Hello. 오늘은 알파랑 다이소깡. 여러분, 제가 지금 핸드폰 거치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이거 휴지 이렇게 해서 할게요. 아, 요래 요래 해갖고 좀 할게요. 알파랑 닭간데 제가 오늘 봐봐, 여러분들 손에 제가 다시 갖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손 다치니까 제가 칼로 종이를 자르다가 여기 탁 베었거든요. 이만큼 들어갔어요, 칼이. 그래서 꼬맸거든요, 세 번에. 근데 저번에 병원 가니까 하나 풀려 있어서 하나 뺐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빵은 이것입니다. 이거 아까 전에 오면서 제가 먹어서 이거는 알파 아이스크림 사탕. 두 번째 십일만 원 나왔어요, 다 해서. 짜잔. 엄청 크죠? 스포. <laughs> 자, 스포를 한 번만 해주고 다시 이것은 형광펜입니다. 할아버지가 까지 말라 해서 안 까요. 이거는 이렇게 돌려서 까는 거라고요. 이렇게. 끝. 세 번째 깡은 제가 저희 집에서 볼 거예요. 여기는 고성 할머니 집이라 외할머니. 그리고 세 번째 자바라 물통. 근데 이 물통에는 되게 신기한 게 비닐봉투도 들어있어요. 이것은 얼마냐면 잠시만요. 네, 여기 적혀있네요. 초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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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삼천 원 이거요. 잠시만요. 이거는 잠깐만요. 네, 여기 적혀있습니다. 천오백 원. 그리고 아이스크림 캔디는 여기 보이죠? 이천 원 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 붓 팔레트 세트입니다. 잘 안 보이죠? 잠시만요. 붓 팔레트 세트 이겁니다. 자, 이걸 얼마냐면은 너무 비싼데?
야야.
아? 아, 여러분들 방금 저희 외할아버지예요. 시끄러움 주. 자, 이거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너무 비싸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유. 자, 지금까지 나온 것들은 다 알파몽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것도 알파몽구 거. 이것은 수성, 여기 또 있어 있어요. 수정액 및 수정 테이프. 이거는 딸깡용인데 이거 이천칠백 원이에요. 이게. 헐. 들들들들 알파몽구 거예요. 그리고 청소지우개.
이렇게 돼 있어요. 한 개 남아있어서 한 개를 그냥 사왔어요. 천 원입니다. 천 원. 이것도 알파몽고입니다. 여섯 개. 이제 일곱 번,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네임펜입니다. 모나미. 색깔별로 들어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거는 얼마냐면, 어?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영수증을 안 가지고 왔나봐요. <laughs> 이따가 얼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어이구, 어이구. 여덟 번째는 이거는 잘 보이는 거죠? 지구슈퍼 색연필. 몇 가지 색이냐면 이게 몇 고가 몇 가지 색이었지? 여기 근데 뒤에 구구단도 있어요. 열두 색입니다. 얼마냐면 잠시만요. 어, 여기도 가격이 안 적혀있네요. 야, 이거 맞다. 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너무 비싸요, 알파몽고. 지금까지 다 나온 거 알파몽고예요, 여러분들. 이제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짜잔, 여기. 이거는 노마르지 수용성 노마르지 열두 색 사인펜. 이, 이, 이거랑 거의 비슷하죠? 뚜껑이 없어도 잘 마르지 않는 거. 오십일 기죠. 눌렀어도 펜 쪽이 쉽게 들어가지 않는데요. 좋은데요? 그, 잠깐만요. 이것도 얼마인지 안 써있네요. 일단 패스. 정말 할아버지가 먹고 있어서. 여러분들 이제 열 번째죠? 열 번째. 열 번째는 바우하우스의 삼각지우개 연필. 진짜 삼각 모양이에요. 행복. 어, 봐보세요. 사천오백 원이에요, 이게.
음. 네. 그럼 열 번째. 여러분들 계속 이제 알파몽고 나오고 있어요. 아직도. 이것은 시나모롤 필통. 필통을 할아버지 사줬는데 잠시만요. 얼마인지. 어, 얘도 얼마인지 안 써있네요. 열한 번째 방문까지 했나요? 잠시만요. 열두 번째. 이거 다이소에도 보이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 이런 걸로 샀, 이걸로 샀어요. 참, 이거 삼천백 원이에요. 네. 이제 열세 번째. 너무, 엄청 많아요. 짜잔, 이거는 고체 물감. 고체 물감입니다. 얼마인지는 잠시만요. 어, 얘도 얼마인지 안 써있네요. 이제 열네 번째는 어, 이거는 지구투명 색깔. 이거랑 똑같은데 지금 얘는 하나만 샀어요. 왜냐면은 이게 책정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어머, 이게 열려있네. 조금 잠시만요. 전국 같긴 한데 얘도 가격이 안 써있네요. 이제 열다섯 번째. 아직도 아직도 다이소가 다이소 한 개만 한 개만 사 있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열다섯 번째 맞죠? 아, 열여섯 번째인가? 열다섯 번째인 것 같아요. 일단 이런 공책을 샀는데 너무 귀엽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짠! 처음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짠! 이렇게 공책이에요. 또 다음은 이거 이쪽이랑 그 다음 거는 요건 다 요런 거 이렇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마지막 쪽은 이런 거 너무 예뻐요. 제 이거는 좀 잘 쓸 것 같아요. 그림 그려도 상관이 없겠어요. 이거는 얼마냐면 이제 사천 원. 와, 이제 열여섯 번째는 어, 다이소 언제 나와? 어, 여러분들 드디어 다이소 나왔어요. 짜잔. 이거는 할아버지 공책에 다 사주는데 이게 이거는 케어베어 케어베어 맞죠? 이거 이천 원 다이소 겁니다. 되게 귀엽죠? 처음에 보면 어, 케어베어 맞네요. 자, 품번 여기 있습니다. 일공삼육팔공이. 잘하세요.
이천 원입니다. 이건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이소 거 이제 하나 났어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부터 계속 알파몽 걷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아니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이거 시나모롤 케이스 뭔가 세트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사고 싶었어요. 그 다음 이게 얼마냐면 오천 원, 오천 원. 어, 대박이네. 음, 품번이 없네요. 자, 다음. 다음은 이제부터 그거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요. 아크릴 집게. 이거 너무 귀여워서 그냥 샀어요. 얼마냐면 잠시만요. 아, 얘도 얼마인지 안 써있네요. 다음 제 시나모롤 들어가거든요. 이번 거는 쿠로미 공책. 쿠로미 공책인데 이거는 그 수학 공책이에요. 수학. 이것도 오천 원. 사분할 연습장. 음, 어딨지? 잠시만요. 어, 일단 그 다음. 그 다음 잠시만요. 그 다음은 또 산리오 미술 앞치. 이거 미술용. 폼폼푸린 앞치마 토시 두간 삼 종 세트 이거. 생활방수, 생활방수기는 미술 앞치마랑 요리 앞치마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답니다. 얼마냐면 이만 천 원. 헐, 너무 비싸. 그 다음 이거는 시나모롤 인생 메모패드. 와, 뒷면에 디자인. 뒷면에 내지 디자인을 확인하래요. 잠시만요. 짜잔, 이렇게 보세요. 이게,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대요. 육천 원. 야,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짜잔, 이게입니다. 도큐먼트 화일. 이게 보세요. 정말 멋지네요. 이게 파일 넣는 건데, 어, 정말 얼마지 이게? 얼마인지 안 써있네요. 끝. 이렇게 해서 총 십일만 원이 나왔습니다. 야, 대박이네요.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 이 일 탄입니다. 이 탄에서는 깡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